와, 빵 진짜 좋습니다. 회복도 다 하고 정말 잘 먹은 개체 같아요. 와, 먹었다 먹었다. 그렇지. 뒤에 두 마리, 세 마리가 더 있어요. 더 큰 애들이. 자, 먹이 경쟁을 하러 온 겁니다. 우와, 때렸다. 아우, 빠졌다. 바로 또 스테이 중에 때렸어. 한 번 더. 그렇지, 때렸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있을 줄 알았어. 펄스코드 주니어 정확하게 생각이 맞아 떨어졌어. 안녕하세요, 최규태입니다. 아, 오늘도 정말 뜨겁습니다. 뜨거운 땡볕에 또 어, 짧게 촬영을 하러 나와봤습니다. 아, 이맘때 되면 어딜 가나 블루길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시기이기도 한데, 아, 블루길이 한창 산란 중입니다. 지금 보니까 블루길 산란장들이 많이 보여요. 블루길 산란이 한참인 어, 그런 상황을 감안을 해서 얕은, 얕은 연안 위주의 블루길 산란장 주변을 회유하는 배스들을 이 펄스코드로 노려보려고 합니다. 배스들을 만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연안에 블루길들이 많이 보이고 블루길들의 산란, 산란터도 여러 군데 보여요. 그 뒷선으로 이런 수초들 사이사이 또는 뭐 어떤 장애물을 끼고 배스들이 연안으로 왔다 갔다 어슬렁거리는 게 보여요. 사이즈가 되게 좋습니다. 사십 중후반, 뭐 오십이 넘는 개체들도 보이고, 아, 이런 배스들이 연안 근처 블루길 산란장 주변에서 어슬렁거리는 것은 어, 이제 복수의 시간이죠. 그냥 지금 평소에는 어슬렁어슬렁 평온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만히 낚시를 하거나 밖에서 가만히 물속을 지켜봐 보시면은 순간순간 이 큰 배스들이 어, 포식 모드로 변해서 블루길들을 사냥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럴 때 되게 유용한 루어 중에 하나가 포퍼입니다. 오늘 저는 그래서 이 뎁스사의 펄스 코드를 사용해서 낚시를 진행을 해 볼 거고요. 포퍼가 이 블루길 산란기에 효과적인 이유가 뭐 몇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선 topwater이고요. 어, 되게 얕은 수심에서 유리하겠죠. 얕은 곳에서는 그만큼 수면적이 되게 좁기 때문에 배스들 입장에서 이 주변에서 활동을 하는 블루길로 보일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뭐 블루길 산란장 주변으로 액션을 과감하게 빵빵빵빵 이런 식으로 주면은 그 산란장에 있던 블루길들이 일사불란하게 되게 화들짝 놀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인위적으로 블루길들을 놀라게 만들어서 주변에 있는 배스들을 포식 모드로 바꾸어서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 그런 반사적인 입질을 유도하는 운용도 가능해요. 그리고 블루길처럼 보이게끔 자연스럽게 액션을 줘서 먹이는 방법도 가능하고요. 펄스 코드는 이 안에 스프링 웨이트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이 돌돌돌돌돌 올라와가지고 그 끝에 웨이트가 동그랗게 달려있는 형태인데요. 어, popper로 액션을 퐁퐁 줬을 때 스테이나 이제 액션을 돈, 주는, 도, 주는 도중에 이 스프링 웨이트가 이 미세한 미진동을 일으킵니다. 아, 그런 미진동이 스테이를 하고 있는 이 펄스 코드에 생동감을 더 불어넣어서 배스에게 좀 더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좀 더 입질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펄스코드 같은 거는 커브 형태가 자, 물을 많이 누르면서 밀어낼 수 있는 popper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블루길 산란기에 맞춰서 사용하기 좋은 topwater 루어인 것 같습니다. 연안 위주로 물론 낚시를 진행할 거지만 뭐 상황에 따라서 되게 넓은 오픈 워터도 음, 가능하다면 공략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도 주어진 시간이 약 두 시간 정도인 것 같은데, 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저 구조물, 구조물 위로 넘겨쳐서 구조물의 그늘 아래 붙어 있을 법한 그런 배스들도 노려볼게요. 자, 일단 연안에, 제 방에도 연안에 블루길들이 많고 산란을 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배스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수면이 잔잔하니까 자연스럽게. 저 배스다. 배스 세 마리, 네 마리. 왔다 왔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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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다운, 다운. 배스가 한 세네 마리 정도 무리지어 다니네요. 저런 애들이 무리지어서 어슬렁거리다가 아, 순간적으로 같이 사냥을 하거든요. 딱 연안의 경사면에 브러쉬들이 잠겨있는 딱 그 라인의 중층 정도로 회유를 하네요. 딱 생각한 포지션 그대로입니다. 블루길들이 연안 가까이 붙어있고 그 뒤에 살짝 아래층으로 배스들이 어슬렁거리는.
우와, 먹었다 먹었다. 그렇지. 자, 조용하게 물고 들어갔어요. 나이스. 와, <laughs> 나이스. 조용하게 물고 들어가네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자, 물고 쭉 수직으로 내려가는 게 보였습니다. 자, 올릴게요. 잘 걸렸다. 자, 자, 두 번째 배스입니다. 나이스. 제 방 연안에 블루길들이 많은 것을 확인을 했고, 그 뒷선 어, 경사면에 브러쉬들이 도도도독 잠겨있는 그 라인으로 배스들이 유행하는 걸 확인을 했어요. 어, 그 라인 위주로 캐스팅을 하면서 가던 와중에 조용하게 물고 들어간 배스입니다. 고마워. 되게 연안 근처이고 음, 얕은 수심을 공략하는 낚시다 보니까 어프로치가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이게 되게 뭐 음, 사이트 피싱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뭐 finesse한 루어가 아니기 때문에 배스에게의 어프로치가 되게 중요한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은. 자, 자, 어프로치에 주의를 해서 조금 거리를 두고 낚시하는 방향으로 계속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착수음은 최대한 좀 적게. 방금은 제가 우와 때렸다. 아우, 빠졌다. 바로 또 스테이 중에 때렸어요. 한 번 더. 그렇지, 때렸어. 나이스. 오호. 와, 와, 세 마리가 더 있어. 자, 아까 무리 지어 다니던 그런 개체들이에요. 자, 뒤에 보이시죠? 뒤에 두 마리, 세 마리가 더 있어요. 더 큰 애들이. 자, 먹이 경쟁을 하러 온 겁니다. 와, 좋아요. 자, 미스 바이트 한번 나고 바로. 우, 사이즈가 더 좋아졌어요. 자, 제대로 그냥 먹고자 하는 의지가 확실한 개체네요. 아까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바늘이 걸린 형태가 똑같죠. 제대로 먹고자 공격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작은 애가 때려줬지만 그래도 아, 너무 재밌네요.
방금 스테이 중에 miss bite가 한번 났거든요. 네. 그러고 다시 액션을 주고 다시 똑같이 스테이를 주니까 따라 올라와서 먹고 들어가는 것까지 다 보였습니다. 아, 짜릿하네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펄스코드 안에 내장되어 있는 스프링 웨이트의 미진동, 스프링 웨이트가 만들어내는 미진동이 재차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해줬던 것 같아요. 아, 힘 좋네요. 자,
동글동글하게 보이시죠? 이게 블루길 산란장입니다. 여기도 있고 저 앞에도 있고 저 앞에도 있고, 아, 아파트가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것처럼 연안 따라서 이렇게 블루길 산란장이 엄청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산란장을 블루길들이 이제 뺑글뺑글뺑글뺑글 계속 돌아요. 자, 그런 행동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블루길들도 똑같이 산란장에 어떤 루어나 침입자가 오면은 강하게 쫓아냅니다. 어, 심지어 큰 배스들이 여기에 멍하게 어슬렁거리다가 블루길한테 쫓겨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
제가 뭐 topwater를 사용할 때마다 저는 설명을 드리지만 하드베이트, 특히 topwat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액션을 주다가 부악 하고 배스가 덮치잖아요. 웜 낚시처럼 하나 둘 셋 빡 이렇게 까는 식의 낚시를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topwater가 miss bite가 굉장히 많아요. 음, miss bite로 그친 상황인데 후킹을 정말 그렇게 강하게 해버리면 treble hook이 달린 루어가 내 쪽으로 또는 내 주변에 같이 낚시하고 있는 지인 쪽으로 날아와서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 이 treble hook의 특징이 바늘이 세 발이에요. 세 발짜리 훅이 두 개 혹은 세 개까지도 달려 있는 형태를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그 힘이 이제 챔질을 했을 때의 힘이 그만큼 한 점, 두 점, 아, 두 점, 세 점, 네 점 이런 식으로 여러 점으로 나뉘기 때문에 순간적인 힘으로 빡 챔질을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만 그거보다는 쭉 지그시 텐션을 가해서 쭉 박아 넣어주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훨씬 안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배스가 miss bite가 났을 때 다시 공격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 다시 공격할 수 있게끔 여지를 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 이, 이 액션 주다가 빡 때렸어요. 아! 이끌림이 안 됐어요. 이렇게 빠르게 쭉 감아서 리핑을 줘서 먹었는지 확인을 하려고 쭉 했는데 이끌림이 안 됐어요. 그러면 불과 해봐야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벗어나잖아요. 입질 받았던 곳으로부터. miss bite를 낸 배스 입장에서는 아, 이놈이 공격을 받고 부항 치는구나 생각을 해서 다시 와서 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챔질을 빵 해버리게 되면 내 쪽으로 날아와 버리잖아요, 루어가. 아, 그러면 잡을 수 있는 고기도 어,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겠죠. 챔질을 하실 때, 아, 이 점을 좀 유의를 하셔서 챔질을 해주시면은 못 잡을 고기도 잡을 수 있고 잡을 고기를 안 놓칠 수 있습니다.
아까 개방 쪽 라인은 연안 쪽은 좀 flat하고 shallow였지만 그 뒷선으로는 조금 되게 오픈되어 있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급경사면으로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반대로 여기는 얕아요. 되게 굉장히 얕습니다. 전체적으로 얕습니다. 배스가 크게 보이진 않아요. 지금은 이제 어, 블루길들 주변에 배스들이 어슬렁거리는 게 어, 시야로 확보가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줄여서 좀 더 컴팩트하고 내추럴하게 접근을 해 보겠습니다. 엄청 얕지만 지금 다 블루길 산란장이고 블루길들이거든요. 아, 배스 분명히 있을 건데 분명히 있을 거예요. 물이 얕고 맑기 때문에 배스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프로치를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있을 줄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래, 없을 수가 없거든요. 와, 시원하게 떨어지네. 와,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그렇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자, 펄스코드 주니어 정확하게 생각이 맞아 떨어졌어. 힘 조금만 뺄게요. 오, 바늘 하나 빠졌다. 자, 급하지 않게. 자, 나이스. 우와, 얘는 빵 진짜 좋은데요? 얘는 잘 먹은, 회복도 다 하고 정말 잘 먹은 개체 같아요. 자, 펄스코드 주니어를 시원하게 때려준 사이즈 좋고 컨디션 좋은 배스입니다. 나이스. 자, 제방 쪽, 제방 쪽에서 낚시를 할 때는 음, 음, 펄스코드 오리지널 사이즈의 좀 볼륨감과 음, 큰 액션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오리지널 사이즈로 낚시를 진행을 했고요. 어, 요 최상류 쪽으로 와서는 물도 굉장히 맑고 얕은 상황이었어요. 아, 전체적으로 조금 음, 얕고 맑은 것을 감안을 해가지고 어, 사이즈를 줄였습니다. 펄스코드 주니어 사이즈. 자, 보시면은 바람이 되게 많이 불고 있어요. 수면이 깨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사이즈가 작아져서 조금 어필이 덜 되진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할 수도 있는데, 펄스코드 주니어는 작아도 컴팩트하지만 확실한 존재감으로 어, 접근할 수 있습니다. 나이스. 자,
자, 오늘 펄스코드와 펄스코드 주니어 이 두 가지 루어를 이용해서 눈맛, 손맛 즐기면서 멋진 배스들을 만나봤습니다. 아, 제가 펄스코드, 펄스코드 산란 후기부터 노래를 부르기 시작을 하거든요. 어, 보통 오월, 유월, 칠월 초까지 이렇게가 펄스코드가 가장 위력적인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산란 후기에 회복 중인 배스들에게는 좀 더 내추럴한 움직임과 적절한 스테이를 섞어서 운용이 가능한 루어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회복이 덜 된 배스들에게 충분히 먹을 시간을 줄 수 있는, 그리고 내추럴한 파장을, 움직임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루어이기 때문에 효과적이고요. 지금 제가 낚시한 이 상황에는 연안에 블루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수면에는 잠자리와 날벌레가 많고요. 그 블루길들 중에 산란을 하는 개체들도 많이 보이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펄스코드라는 popper 루어 자체가 되게 내추럴하지만서도 특히 블루길을 match the bait 할 수 있는 효과적인 루어라 더더욱 위력적입니다. 펄스코드를 내추럴하게 강약 조절을 하면서 스테이를 섞어서 내추럴한 액션으로 먹이는 낚시도 가능하지만 어, 때로는 강한 popping을 줘서 큰 물보라, 큰 스플래시를 만들어냄으로 인해서 주변의 블루길이나 작은 물고기들을 놀래키거나 또는 어, 다른 배스가 포식을 하는 듯한, 다른 배스가 먹이 사냥을 하는 듯한 움직임을 연출을 해줌으로써 주변에 있는 배스들의 스위치를 함께 올릴 수 있는 그런 인위적인, 고의적인 낚시도 가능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도 더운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눈맛 손맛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